아까 다시 분모 다시 돌아가 보자. 분모 A 뽑을 때하고 B 뽑을 때 지금 나눠서 풀자 그랬죠. 그럼 A를 뽑을 때가 어차피 7C 2분의 4C1 곱하기 3C1 이렇게 되죠. B는 6C2분의 2C1 곱하기 4C1 이게 합쳐져서 들어간다 했죠, 선생님이.
네.
그치? 그러면 일단 이대로 놔둘 거야, 이거 분모. 알았지? 아까 우리가 막 이렇게 계산해가지고 넘어버리네 해가지고 안 했잖아. 근데 이대로 놔둘 거야, 일단. 좀 이따 그건 설명 한번 해줄게요. 선생님 넘으면 안 된다면서요? 라는 질문에 대해서. 그럼 분자는 어떻게 되죠? 분자는 A가 벌어진 사건이니까 요 사건이지.
74.
그렇지. 그러니까 7C2분의 12 이거 가져오는 거잖아. 7C2분의 12 이거 그대로 계산해볼게요, 한번. 민서 졸면 안 돼. 7, 6, 2, 1, 3 21분의 12 더하기 6, 5, 2, 1 15분의 8 분의 10, 21분의 12 이렇게 되죠. 그리고 약분 한 번만 해보면 7분의 3 더하기 15분의 8 분의 7분의 3 이렇게 되죠. 통분해보면 105분 아까 116이었나? 맞지? 116이었나? 그랬을 텐데.
7분의 4 아니에요?
어, 미안. 맞지? 4, 15 곱하면 60, 30, 56, 110, 116 맞죠? 116분의 7분의 4였지? 그지? 그러면 안에 부분에 바꿔. 7 곱하기 116분의 4 곱하기 105 약분해볼게요. 7, 1은 0, 7, 5, 35 이렇게 되지. 4, 2, 50, 2, 8, 16 맞나? 2, 4, 2, 9, 18, 29분의 15. 똑같지? 이거 맞죠? 이렇게. 그러니까 아까 다 해놓고 지금 우리가 이것 때문에 멈칫했던 거다. 아, 멍청이. 짜증나. 이해시켜드릴게요. 됐어?
보내줘, 지금.
어? 아까 2분의 1 봐봐. 이게 선생님 확률이 들어가는 자리인데 넘어가잖아요 라고 하는 말이 뭔 말이냐면 아까 말했지. 둘 중 하나 고르는 작업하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여기에다가 원래는 2분의 1을 곱해주는 거야. 왜냐면은 A일지 B일지 모르니까. 그러니까 A랑 B로 나눠 가지는 거잖아. 그 중에 고르는 작업한 거야. 이해되죠? 두 개 중에 하나니까. 이게 그 의미야. A, B 둘 중에 그 하나 고른 거라서. 근데 여기만 곱해주면 돼, 안 돼? A 여기도 두 개 중에 하나 고른 거잖아. 근데 어차피 약분해서 이렇게 나눠져 버릴 거란 말이야.
알았지? 그래서 조건부 확률 만들 때 방금 선생님 같은 실수하지 마시고요. 넘었다고 해서 그만, 아, 이거 틀렸다 하지 말고 어차피 약분되는 작업을 필요했을 거 어차피. 근데 대신 뭐 하나는 나눠주고 하나는 안 나눠주고 이런 작업은 하면 안 되겠지. 이해됐어? 그래서 이렇게 똑같이 풀면 돼. 생각 너무 많이 해버렸다, 방금. 이해됐죠? 또 합시다. 독립, 종속 중요합니다. 내신에서 좋아해요. 배반은 A 교 B가 공집합인 애들이라 그랬지. 그러면 이 배반과 비교되는 애가 바로 독립이에요. 비슷한데 되게 다르거든요. 달라요. 그것만 기억하세요. 알았지? 그러니까 그림으로 나타내면 이런 거야. 이거 뭐지?
배반.
배반이지. 독립은 이런 꼴이거든? 그러니까 뭔 말이냐면 둘이 한 공간에 있긴 해. 오케이? 근데 얘는 아예 또 다른 사건이지. 근데 얘네들은 관련이 있긴 있는데 서로 영향을 미치지 않는 관계를 의미해요. 근데 이거 듣기만 하면 되게 난해한 말로 들리거든? 이거 포함했단 말 아니야, 얘들아. 알았지? 관계성을 나타낸 거야. A 바깥에 있잖아, 지금 B가. A를 뺀 나머지들을 의미하는 거야.
그럼 B는 A의 여집합.
아니, 그렇게 해석하면 안 돼요. 그림으로 나타냈을 때만 그런다는 거야. 굳이 설명을 하자면. 그렇게 푸는 거 아니야. 알았지? 그러니까 얘는 아예 한 공간 다른 사건. 완전 1도 관련 없는 거. 얘는 관련이 있는데 영향을 서로 미치지 않는 이야기를 의미해요. 이해됐어요? 근데 그러면 선생님, 독립은 되게 난해한 말인데 어떻게 해요? 라고 물어보면 얘는 하나만 기억하세요. 어디 밑줄 하냐면 87쪽이 저기 위에 25번. P A하고 P B를 곱하면 무조건 둘의 교집합이 나옵니다. 이것만 알아주시면 돼요. 근데 이거 우리 너무 익숙하지 않아? 둘이 곱하면은 교집합이다. 동시에 일어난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었잖아. 그치? 이걸 활용해서 푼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너네한테 독립인지 종속인지 물어보잖아?
네.
얘네? 그럼 독립인지 종속인지 물어보면 종속은 이제 서로 정말 연관이 완전 있는 관계를 의미해, 얘들아. 알았지? 지금까지 우리가 종속을 되게 많이 풀었었지. 독립인지 종속인지 물어보면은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PA랑 PB를 일단 무조건 곱해봐요. 곱했을 때 이게 교집합하고 같잖아? 그럼 무조건 독립이야. 아니면 종속이야. 이랬어? 뭔 말이냐? 아, 문제로 나와. 봐봐.
그리고 다 이런 식으로 나타내는 거야. 둘이 완전 다른 애지.
네.
그치?
네.
그래 그래. 그러면 얘들은 교집합이 아예 없지. 교집합이 0이야 0. 빵. 근데 얘 같은 경우는 한 공간 안에서 있지. 한 공간 안에 있긴 있어. 이해돼?
네.
그래서 한 공간 안에 있긴 있는데 서로 지금 별개야. 하지만 겹치는 부분도 존재할 수 있다는 소리야 이거는. 이해됐어? 서로 관련이 끼치지 않는데 굳이 얘들이 관련이 있는 그 교집하는 부분을 찾아보니까 여기가 됐다는 거야. 이해됐어? 그래서 여기 곱해서 구하는 거야. 됐나요? 됐죠? 알고 넘어가면 돼. 이제 문제 풀 줄 알면 돼. 그러면 봅시다. 90쪽. 약간 애매하네. 어려울 수도 있겠네. 일단 너네가 지금 해야 될 작업 PA, PB, PC 구해보세요. 한쪽에. 됐어? 오케이. 다 내고 가. 너 영어도 가야 돼, 너는? 가봐야 가. 너 늦잠 자지 마. 알았어? 그럼 너 다음 거 그거 미분계수 들어. 다음 차 알겠지? 구했어?
네.
PA는 얼마예요? 2분의 1 맞네. PB는?
2분의
PC는? 그러니까 니 가지 말란갑다. 공부하란갑다. 공부 조심해라. 됐지? 그러면 이제 A와 B가 독립인지 종속인지 보라 그랬잖아. 그래 안 그래? 그럼 일단 뭘 해볼 거냐면 PA교 B를 한번 구해볼 거예요. 이건 다른 말로 하면 뭔 말이야? 홀수이면서 소수인 애를 찾으라는 거야. 얼마야?
3,
3, 5. 6분의 5지. 아, 6분의 5. 아, 3, 5 두 개. 3분의 1이지. P, B, C는 소수이면서 5 이상.
5.
하나밖에 없어? 5. 이거야? 그치? PC교에 있는
5.
5 이상이면서 홀수.
5.
5. 그럼 이것도 6분의 1이야. 한번 검사해볼게요. 독립인지 종속인지. 얘들이 곱했을 때 얼마야?
3.
얘랑 같아? 얘 종속. 됐어? 나 얘들이 곱해 얼마야?
독립.
같아?
네.
독립. 얘들이 곱해. 같아? 독립. 이렇게 찾아요.
됐나요? 넘어가도 되죠?
네.
봅시다. 모두 승부차기에 성공해야 된대요. 그럼 얘 어떻게 구해? 10분의 7 곱하기 10분의 8이지. 이거 이해돼요? 둘 다 돼야 되니까. 그럼 얘는 일단 100분의 56 약분 안 해놓을게요. 두 번째, A는 성공해야 돼. B는 성공하면 안 돼. 그럼 어떻게 써야지? A가 성공할 확률은 10분의 7, B가 안 될 확률은 10분의 2, 100분의 3. 됐죠? 적어도 세모 칩시다. 적어도 한 명만 되려면 선생님 반대로 풀라 했지. 둘 다 안 될 확률을 먼저 찾아요. 그럼 둘 다 안 되려면 10분의 3, 10분의 2지. 이걸 1에서 빼면 되겠네. 100분의 6에서 빼면 되잖아. 1에서. 그럼 100분의 94 이렇게. 됐죠? 할 수 있겠다. 넘어갑시다. 독립시행 별표 외워요. 이 공식 외워야 돼요. 독립시행은 말 그대로 내가 어떤 시행을 자꾸 할 건데 그 두 사건이 독립인 관계라는 거 서로 영향을 크게 끼치지 않아요. 근데 이런 문제는 뭐 독립이다 이런 말을 따로 주지 않을 거거든요. 이해됐어? 독립이란 말은 따로 일어나지 않겠지만 이를테면 내가 이런 거지? 다음 그거 가보세요. 다음 문제를 한번 봐봐. 바로 보세요. 한 개의 동전을 5번 던질 거야. 그럼 내가 예를 들어서 이런 말이지. 내가 이게 동전이라 쳐보자 이게. 동전을 내가 지금 5번 던져서 3번이 나와야 되거든? 근데 내가 일단 이렇게 탕 던져 이렇게 받았어. 근데 이때 앞이 나왔어. 그럼 이 행위가 내가 이 다음에 할 행위에 영향을 끼쳐요?
아니요.
얘가 뭐 나온다 해서 갑자기 얘 무조건 뒤가 뭐가 나와야 돼 이런 말 있어요? 없죠. 이게 바로 독립시행이야. 근데 예를 들어 이런 문제 있잖아. 예를 들어서 오늘 만약에 비가 왔어요. 그러면 내일 비가 올 확률은 10분의 2래요. 근데 오늘 비가 안 왔어요. 그렇다면 내일 비가 올 확률은 10분의 7이래요. 그러면 이런 경우는 오늘이란 기준에 비가 온지 안 오는지가 서로 영향을 끼치는 관계잖아, 지금. 이거 이해돼요?
네.
이해됐죠? 이게 독립과 종속의 비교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이해됐어? 그러니까 사람으로 쳐보면 이렇게 해보자. 내가 예를 들어서 뭐 내가 뭐를 오늘 내가 뭐 빵을 먹어. 빵을 먹는데 이거 짐승처럼 동물적인 감각을 생각하지 말고 내가 빵 먹는 게 얘 공부하는 거 영향 끼쳐? 끼치지 않지 지금. 이해됐어? 됐어? 내가 수업 시간에 빵 먹는 얘한테 영향 끼치는 거 아니잖아. 근데 한 공간에서 지금 일어나고 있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가령 예를 들자면, 근데 예를 들어서 내가 예를 들어서 빵을 먹어 지금. 근데 내가 빵을 먹으면 얘가 빵을 먹고 싶어 할 확률, 그러니까 얘가 짐승이라서 앞에 있는 사람이 뭘 먹으면은 자꾸 따라 먹고 싶어 하는 확률이 있다 쳐보자. 근데 내가 예를 들어서 뭐를 빵을 먹었어. 그럼 얘가 빵을 먹고 싶어 할 확률이 있겠지. 그러니까 나 때문에 생기잖아. 이런 게 영향을 끼치는 거야. 이해됐어? 이런 식으로 영향을 서로가 서로가 미치는지에 대한 영향 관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해됐어요? 그래서 방금 동전 같은 경우가 가장 대표적으로 영향을 끼치지 않는 경우야. 알았지? 동전 딱 던졌을 때 그 다음에 영향 끼치지 않아. 내 손이 문제인 거야. 알았죠? 그리고 볼게요. 식이 어떻게 된다고요? 독립시행? 빨리 외우세요. NC R
P R
1-P에 N-R. 이게 뭔 말이냐면 몇 번 내가 시행했는데 그 사건이 몇 번 벌어져야 돼요. 그럴 확률이 몇 번, 안 일어날 확률이 몇 번, 그 반대편. 이해돼? 그러니까 총 가지수야 이게. 이게 내가 총 시행할 횟수라고. 그럼 여기서는 다섯 번 된다 얘기했어요. 이거 다섯 번일 거 아니냐? 그래 안 그래? 그럼 첫 번째 얘가 다섯 번이에요. 근데 내가 그 중에 앞번이 몇 번 나와야 돼? 세 번 나와야 돼. 그러면 앞면이 나올 확률은? 얘들아, 앞면 나올 확률이 얼마야? 2분의 1이잖아. 앞 아니면 뒤잖아. 그지? 그럼 앞면에 해당하는 수가 3번, 앞면 아닌 놈의 수가 2번 이렇게 찾는 거야. 됐어? 그러니까 요게 일어날 확률이 이렇게 가는 거야. 알았어? 됐어 안 됐어? 그거 얘는 횟수야 횟수. 됐지? 2번도 2번은 4번 이상 나와야 된다 했잖아. 그럼 4번 나오거나 5번 나오면 돼. 그럼 5C4 그 다음에 더하기 5C5 이렇게 나오겠죠? 그럼 여기는 2분의 1에 4승, 2분의 1에 1승. 얘는 2분의 1에 5승, 여기 2분의 1에 몇 승? 빵승. 빵승은 1이죠. 됐죠? 세 번째. 뭐 나왔어? 뭐 나와? 세모. 적어도. 적어도 나와. 적어도 두 번 나와야 된대. 그럼 1 마이너스 풀어도 되고, 근데 솔직히 두 번이면 노가다가 더 낫겠다. 아, 아니다. 두 번이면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이렇게 나오는 거니까 안 나오거나 한 번만 나오는 경우 찾아봅시다. 그러면 안 나오는 경우 5C 빵, 2분의 1에 빵, 2분의 1에 5. 한 번 5C 1, 2분의 1에 1, 2분의 1에 4. 됐죠? 이걸 전체에서 빼. 전체 1에서. 됐죠?
됐니? 네. 34번 봅시다. 그럼. 마지막. 주사위도 마찬가지이지 않겠냐, 얘들아? 내가 방금 2의 눈에 딱 던졌는데 2가 나왔어. 그 다음에 뭐가 나오는지 영향 끼쳐? 없어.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아이디어. 주사위, 동전. 이해됐어? 이걸로 시험 많이 나와요. 다른 거는 어떻게 보면 그게 있을 수 있잖아.
오다.
그렇지. 그러니까 논란의 여지가 있잖아. 논란의 여지가 있기 때문에 동전하고 주사위가 가장 많이 나옵니다. 독립시행으로. 왜냐면 영향을 전혀 끼치지 않잖아. 이상 억지 부리면 안 되지. 선생님 반드시 쓰는 경우도 있잖아요. 동전이. 이 진짜 이거 하나 막 진짜 말 같지 않은 소리야. 그리고 주사위도 선생님 2 나왔어. 그대로 던지면 2잖아요. 말 같지 않은 초딩이에요. 알았지? 안 돼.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 너네는 이제 고등 지식을 배우고 있는 사람들이야. 그럼 잘 봐. 한 개의 주사위를 던져가지고 홀수의 눈이 나오면 동전을 몇 번, 얘 이제 짬뽕 됐다. 동전도 나오고 주사위도 나왔다. 어떻게 한대? 홀수의 눈이 나오면 동전을 몇 번 던진대요?
세 번.
세 번 던지고 짝수의 눈이 나오면 동전을 두 번 던져요. 그러면 일단 나는 제일 처음 뭘로 나누겠어? 처음 주사위를 던졌을 때 뭐가 나올 때랑 홀수가 나올 때랑 두 번째는 주사위가 짝수가 나올 때로 먼저 나오겠죠. 그 다음에 이제 동전이 앞면이 두 번을 나와야 돼. 그러면은 주사위가 세 번 던지는, 아니 홀수인 경우는 세 번 던진다 했고 얘는 두 번 던진다 했거든요, 지금. 그래 안 그래? 그치? 그러면 순서의 영향을 어느 정도 받긴, 순서가 영향을 미치긴 하죠. 그치? 앞, 앞, 뒤 나온 거랑 뒤, 앞, 뒤 나온 거랑 다르긴 해. 이해돼? 그러면은 근데 이제 앞면이 무조건 두 번만 나오면 되거든요. 그치? 그러면 앞면 일단 두 번 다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얘는 무조건 다 나와야 되지 않아? 두 번 던지니까 이 두 번에서 두 번이 다 나와줘야 돼, 앞면이. 이거 이해되는 말이지? 유재 이해 안 됐다. 잘 봐. 주사위가 짝수 나왔으면 내가 동전을 두 번밖에 못 튕겨. 근데 주사위 앞면이 두 번이 나와야 된다. 그럼 이 두 번 다 앞면이 나와야 되지 않겠냐고. 이 말이야. 이해됐어요? 그러면 앞면하고 뒷면이 나올 수 있는 확률은 일단 무조건 2분의 1이잖아, 둘 다. 근데 얘들 몇 번 시행한다고? 두 번 시행하는데 그 중에 몇 번이? 두 번이 다 앞면으로 나와줘야 된다. 이게 앞뒤 이야기한 거야. 됐어, 안 됐어, 여기까지? 하나 구했어요?
짝수일 때요?
어?
짝수일 때.
이게 짝수. 어.
됐어요?
네.
두 번만 나온다 했지? 세 번은 필요 없지? 그러겠다. 그럼 잘 보세요. 그러면 일단 짝수라는 조건이 있으니까 이제 마지막에 이거 2분의 1만 해주면 되겠지? 홀수 아니면 짝수 이거 얘기만 해주면 되겠지? 됐어? 됐어요? 그다음 얘는 어떻게 나와? 세 번만 나오면 되는, 아, 세 번 중에 두 번만 나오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어떻게 가? 세 번 중에 몇 번? 두 번. 됐어? 2분의 1이 몇 번? 두 번. 2분의 1 나머지 두면은 한 번. 그 앞에 근데 또 얼마? 홀수니까. 됐나요? 뭔 말인지?
네.
됐어요? 그럼 위에 거 얼마지? 2분의 3 곱하기 4분의 1 곱하기 2분의 1. 4, 2, 8, 2, 16분의 3이고 위에가. 그치? 얘는 어차피 1이니까 2분의 1 곱하기 4분의 1. 그래서 8분의 1. 그럼 16분의 3 더하기 16분의 2죠? 16분의 5. 이렇게 찾으면 되겠네. 됐나요? 그래서 독립시행까지 끝냈습니다.